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렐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칠 기 이벤트 후기 영상과 팔 기 사골 챌린지 이벤트 모집 안내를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 이벤트를 끝까지 성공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저희 이번 칠 기 이벤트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으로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칠 기 이벤트 후기 함께 보실까요? 고고! 마음 같아선 이번 칠 기 모두의 후기를 올리고 싶지만 영상 분량 관계상 세 분의 후기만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 많은 분들의 before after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신데렐라 다이어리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번 칠 기 분들의 식단은 여태까지와 마찬가지로 아침은 자유식, 점심과 저녁은 방탄사골국을 드셨습니다. 운동은 따로 코치해드리지 않았고 쏘렐라 마사지를 다들 열심히 따라해주셨어요. 이번에 저희가 이 세 분을 선정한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몸무게를 이마에 써붙이고 다닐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무게가 몇 킬로 빠졌냐 보다 눈바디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바뀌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몸무게 대비 눈바디가 많이 빠지신 분들을 모아왔어요. 자, 첫 번째 before after 보여드릴 A양은 이십 대 초반의 직장인 여성으로 일주일에 일 회 회식을 참여해야 해서 평소 다이어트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A양의 처음 다이어트 시작 몸무게는 팔십팔 점 이 킬로그램이었습니다. 비록 이벤트 기간 동안에 총 일 점 칠 킬로그램밖에 감량을 하지 못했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했죠? 몸무게보다 몸의 변화가 더 중요합니다. 즉, 숫자가 아닌 몸을 봐야 한다는 거죠. A양의 눈바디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A양은 직장 생활을 하며 꾸준하게 변화되는 몸과 몸무게를 확인하면서 칠 일간 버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변화되어가는 몸을 보면서 뺄 수 있다는 가능성을 품고 비록 몸무게 감량은 더디었지만 눈바디를 보며 끝까지 버텼다고 합니다. 긍정적으로 가정을 바라보며 함께해준 A양 너무너무 축하하고 고마워요. 다음으로 일주일간 기록을 보여드릴 B양은 삼십 대 여성인데요. 다이어트 시작 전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이었습니다. B양은 이벤트 기간 동안 총 오 점 사 킬로그램를 감량했고요. 총 오 점 사 킬로그램를 감량해서 몸무게 앞자리가 바뀐 B양은 입사 일 년 삼 개월 이후 이십 킬로그램이 급격하게 쪄서 몸도 마음도 힘들었다고 합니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길들여진 입맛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았는데 쏘렐라 언니 덕분에 칠 일 동안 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른 참가자들의 글을 보며 다이어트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에 힘도 되고 자극도 받았다고 합니다. 감량에 성공하신 B양 축하드려요.
자, 마지막 참가자의 before after입니다. C양은 이십 대 여성으로 먹고 토하는 일명 먹토를 하는 좋지 않은 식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과거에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적이 있었는데 이 이후에 폭식증이 생기면서 먹토 증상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C양의 다이어트 전 몸무게는 오십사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사골 챌린지는 고도 비만들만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그 틀을 깨주신 분입니다. C양은 이번 사골 챌린지 기간 동안 오십사 킬로그램에서 오십일 점 사 킬로그램으로 총 이 점 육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고요. 제일 감량하기 힘든 아랫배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한눈에 보기에도 살이 빠진 것이 정말 티가 많이 납니다. C양의 감량 성공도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세 분의 식단 여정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이벤트 기간 동안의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휘리릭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이벤트 참여하신 모든 분들의 공통된 의견은 함께하는 듯해서 좋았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이어서 사골 챌린지 팔 기 이벤트를 모집합니다. 저 쏘렐라가 느낀 점은 아, 역시나 몸무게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몸의 변화구나 라는 것을 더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이 그렇게 기다리시던 쏘렐라 사골 챌린지 팔 기 모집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렐라 사골 챌린지 팔 기 모집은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확인해주세요. 팔 기 사골 다이어트가 이루어지는 동안에는 특별히 쏘렐라 하우스에서 개발한 구십구 칼로리 떡볶이인 묵볶이 이벤트도 함께 진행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릴게요. 그동안 용기가 부족해서 함께하지 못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사골 챌린지 함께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